재봉틀 10개, 실타래 20개. 10번 돌려볼 수 있는 게 10번. 지금 근데 원탁은 얼마에 파냐? 9,800. 아, 솔직히 9,800 값어치 안 한다. 1차례 풀세트 7,000, 3,000, 5,000. 다 5,000 정도 하나 보네. 4,000 쓰레기네. 와, 이씨, 뒤로 가면 갈수록 쓰레기야. 이게 던전앤파이팅 현 상황을 보여주는 거야. 뭐냐? 아바타가 퇴화됐다는 거야. 그만큼 1차, 2차, 3차, 4차를 거듭할수록 정말 더 이쁜 아바타가 나와야 되는데 정말 더 이쁜 아바타가 안 나오고 정말 더 거지 같은 게 나와가지고 레어 아바타는 아예 입기가 싫어졌다라는 거밖에 안 돼. 그러니까 아무도 안 사지 진짜. 그냥 가격 이렇게 똥똥대지. 이게 사겠냐고 누가. 바보 같은 놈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.
한번 돌려보자 그래도. 혹시나 뭐 좋은 거 나오려나? 좋은 거 나와도 어차피 손해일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이거를 10번을 돌리는 동안에 3천만 원이 넘게 나와야 돼. 3만원치니까. 옵션이 랜덤으로 나온다고? 무슨 옵션이 랜덤으로 나와? 옵션은 내가 고를 수 있는 거 아니고? 아, 이거 세트로 안 나오고 하나만 나올 수 있지? 아, 맞다 맞다. 아, 잊고 있었다. 이게 개쓰레기인 게 아바타가 딱 한 부위가 나오지. 세트는 당첨이 돼야 세트인 거고. 맞아, 기억났다. 이 개쓰레기. 그냥 아바타 10벌 얻으면은 한 부위에 한 90만원 10벌이니까 900만원에 끝나는 거죠. 3만원이 900만원. 맞아 맞아, 기억났어. 이 개쓰레기. 와, 나는 오늘 딱 보여주는 거 말고는 절대 안 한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첫 번째, 셋, 둘, 하나. 첫 번째 갑니다. 짠! <laughs> 야, 나 지금 내가 끼고 있는 발 나왔다. 야, 장난 아니야? <laughs> 씨. 야, 내가 끼고 있는 거잖아. 오케이. 자, 두 번째 갑니다. 짠!
못 맞췄지로.
뭐야? 아니, 뭐야 이거? 이거 발톱이야 뭐야? 아, 발에 뭐 발톱에 야, 난리 났네 아주 그냥. 씨. 자, 세 번째. 짠! <laughs> 개재밌다. 내 돈이 아니야. <laughs> 3만원이 분명히 벌기 존나 힘든데, 야, 쓰기는 엄청 쉬워요. 장난 아니에요. 아, 내 마음에 흉터가 생겨버리네. 아, 미쳐버리고. 자, 바로 갑니다. 네 번째. 샷!
못 맞췄지로.
미쳤다. 미쳤다! <laughs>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다섯 번째 바로 갑니다. 자, 장난 아니야. 자, 여러분들 정확히 보세요. 이게 현실입니다. 절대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자, 여섯 번째 바로 갑니다. 갑니다. 아, 좋아. 장난 아니야. 오케이. 자, 이번에 연속 두 번 간다. 연속 두 번. 바로 탁! 탁! <laughs> 씨발, 장난 아니야. 야, 이게 3만원이라고? 야, 어디가 3만원이야? 아, 씨발, 와봐. 싸대기 존나 때려버리게. 재물 깔고 마지막이라도 뭐 하나 뽑자. 야, 아무거나 세트가 나와라 진짜. 간다. 짠! 러블리 단발 사과머리. 자, 마지막입니다. 라스트 갑니다. 짠! <laughs> 씨발, 진짜. 아, 나 진짜 이 새끼들. 여러분들 이거 욕해도 이거 인정이죠? 이게 운영자한테 쌍욕 박아도 인정 맞죠 이거? 어?
형 우리리에서 하지말라고 테스트 해준거지.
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지. 여러분들은 절대 제가 하는 거 봤으니까 절대 하지 마세요. 아, 뭐야, 이게 10만원이야. 10만원 1억 아닌 것 같아. 그냥 칼협하면 1억인데. 아, 우리 유령이도 10만원치에서 이거 나왔다고. 할로윈에 이거 근데 얼마야? 아, 그래도 얼마짜리 뽑은 거야? 야, 씨발, 이걸 이벤트라고 내놨다. 와, 이 개 같은 새끼들 진짜. 야, 10만원이 만원이 된 거야? 아니, 얘네 진짜 너무 심하다 진짜. 옛날엔 이 정도 아니었는데. 이렇지 않았는데. 조금만 더 해보자. 마음이 착잡하다. 내 앞도 그냥 갈아볼까? 아까 오라 갈았다고? 아, 아무나 갈아, 몰라, 씨. 아니, 잠깐만! 실테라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! 재봉틀을 사... 아! 망했다. 씨발. 그냥 적자 방송하자. 뭐야, 너 이거 아니, 이거 왜 주냐, 이거를. 아니다, 이거 받을 수가 없다. 이거 어떻게 받냐. 아, 이거 받으면 안 되는데. 아, 씨. 아, 어디, 아, 유령이까지. 아, 왜 그래.
여기 있다 하지말라고.
야, 너네가 이거 아래야 받아주고 너네 10만원 주고 3만원 주면은 이거 방송 보는 사람이나 유튜브 영상 올라가면 이럴 거 아니야. 에이, 당근 개같은 새끼 3만원 쓰고 존나 쳐버려내 개 짱놈. 야, 욕 존나 처먹는다고. 여러분들 아니에요. 원래 적자예요. 어제도 100만원 썼어요. 이씨, 방송에서. 이씨. 엊그저께도 40만원 쓰고 이씨.
병신.
개씨. 와, 이거 이 부분만 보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.
아, 이것도 우리 유령이가 준 거랑 우리 가을이가 준 거랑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이벤트로 쓰겠습니다. 잠깐만. 아, 그래도 이거 산 거는 해야 되잖아 얘들아. 몇 번 사야 되지? 산 거까지만 해보자. 산 거까지만. 경매장에 재봉틀 판다고? 딱 10개 살 수 있네? 아니다, 아니다. 8개 사면 되는 거지? 잠깐만, 230이라고? 뭔가 수지 타산이 안 맞는데? 재봉틀이 220, 아바타 한 부위가 90만원씩 2개 갈아야 되니까 2개. 그 한 번 돌리는데 400만원. 한 번 돌리는데 400만원인데 나오는 게 90만원이야? 그럼 얼마야? 한 번 돌리면 310만원씩 손해보는 거야? 맞잖아. 기회비용이 한 번 돌리는데 400만원이 들어가. 근데 나오는 게 아바타 하나가 나오니까 90만원이잖아. 그러면 310만원이 없어지는 거라니까? 와, 이건 절대 하면 안 되겠네. 여러분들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. 제가 이거 이 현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절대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야, 간다. 야! 여러분들 그냥 화끈하게 가죠. 개 같은 거. 어차피 여러분들 눈여기 하는 건데 그냥 화끈하게 가겠습니다. 상남자. 어차피 안 나와요. 8개 그냥 타다다다다닥 누르고 끝나겠습니다. 그냥 화끈하게 그냥 타다다다다다닥 타가 딱 끝내. 그리고 바로 욕 한마디 하고 야 이 개 하고 바로 끝내겠습니다. 어차피 안 나와요. 기대도 안 합니다. 갑니다. 첫 번째. 자, 카운터만 같이 해줘. 카운터 셋, 둘, 하나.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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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